손절하고 싶은데 손절 못하고 계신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 여러분 카톡 아이디로 대신 손절해드립니다.
중학교 일 학년인데 같은 학교 친구가 쉬는 시간에서 점심시간에 허리를 만지고 같이 놀고서 집에 데려다 준다면 허리를 만지고 손이 밑에까지 내려가요. 가슴도 만지면서 막 몇 컵이냐 물어보고 그만하라 하면 칠 수 있다고 반항하지 말라고. 미친놈이네 이거. 자기는 놀이터에도 할 수 있다. 대화하다가 잘 안 풀리면 부모님이나 선생님까지 부를 생각 있어요. 친구는 약간 무서워서. 밑에 페메 내용 수위 그나마 약한 것만 보내드릴게요. 인스타 디엠으로 가능할까요?
뭐 좋아한다고? 지, 이응 하자고? 해줄게. 해줄까? 쳐줘. 이거 자유 해봤지 그거지. 사실대로 말해. 해봤으면서. 아니 아무리 중학교 일 학년이라서 저거는 친구 아니야? 카톡은 모른다는데? 근데 카톡 아이디 모르면은 만약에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 어떻게.
근데 저거 부모님까지 카톡으로 초대할 의향이 있다고 했는데 저 말을 본 부모님이 신고를 안 하실까?
무조건 하지. 아 이분은 신고할 생각 있대. 부모님이나 선생님 부르면 이제 알아서 해주시겠지. 그게 훨씬 낫지. 디엠 보내놨습니다. 아 근데 이거 답장이 인스타 디엠이라서. 어 현아 중이네? 오 뭐야 바로 써. 나 뭐 물어볼 거 있는데 카톡 가능해? 카톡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카톡을 안 쓴다고? 카톡을 왜 안 써? 아니 요새 중학생들 카톡을 안 써요. 이거 반톡도 그럼 없나? 구라 아니야 이거? 엄마한테 옵챗 걸려갖고 팸이랑 디엠밖에 안 쓴다고? 그럼 어떡하지 이거? 아, 카톡으로 넘어가야 되는데? 인스타로 증거 모아도 괜찮을까요? 그럼 핸드폰 번호를 받아놓자. 그럼 문자 가능하냐고 하겠습니다. 만약에 진짜 신고까지 가게 되면은 이게 그 사람이라는 증거를 적어도 한 개를 남겨놔야 돼. 문자 메시지?
아 그래? 나 공부할 거라 인스타 지울 거거든. 너 카톡 받으려고 했지. 못 가라. 어때요?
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공부할 거라 인스타 지울 거다. 햄? 페이스북 메시지? 어 근데 절대 안 깔라고 그러네? 공부할 건데 다 없애지 당연히. 일단 최대한 카톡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카톡 할 것 같은데 이거 왠지. 어차피 핸드폰에 잠깐 깔면 되잖아. 그거를 부모님이 아시나?
번호 저장하면 카톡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해봐요.
아니 카톡이 뜨긴 하는데 얘랑 이름이 달라요. 번호를 잘못 아나봐요. 친구한테 물어볼까요? 오 네네. 아 번호를 잘못 알아? 아 이거 난관인데? 비밀 고민 상담할 거 이따 할게요. 오, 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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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 왜 이래? 오 니가? 니가는 뭐지 이거? 니깎게 살짝 이런 느낌인가?
카카오톡이 사진 여러 장 한꺼번에 보내기 좋아서 사진 여러 장 보낼 게 있다고 해보세요.
카톡 절대 안 알려주네. 무슨 사진? 야 이거 의심이 많아 이거. 뭐 사진? 키키 왜, 왜 이렇게 좋아 이 사람? 아 십 초만 깔잖아 빨리. 궁금하면 카톡 내놔. 어 톡 깔라고. 톡을 절대 안 까네. 아니 어차피 깔아도 부모님이 깐지 안 깐지 모르잖아. 이거 일부러 안 까는 것 같은데 그냥. 오 그럼 기다려보래. 아 오케이 오케이. 어, 일단 오케이 웅 하고 지금 혹시 방송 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내려놔. 시청자분 번호 알아내셨나요? 아 번호 친구가 답이 없다는데? 오 깔았대. 계정을 새로 만들어야 된다는데? 아니 뭐 오픈 채팅에서 어선짓 한 거야. 잘못 저장한 것 같아. 다시 알려달라 했어요. 의심 왜 이렇게 많냐. 말투 왜 그러냐 이거 근데? 니나 좋아. 일단 한번 찾고 넘어가겠습니다. 증거 모을 때까지. 에휴 진짜 노답이네 이거. 계정 만들었대요. 아이디 뜨는지 확인 중. 잠깐만요. 어 뜬대 뜬대. 글자 찾아주세요. 로그인할게요. 어 뭐야. 아 만 십사 세 이하는 인증서가 안 나오나봐. 아예. 인증 번호 알려주세요. 벨롬 자석. 일단 고민 상담 좀 해도 됨? 바로 얘기하겠습니다. 아는 남자애가 따쳐도 되냐 하고 가슴 만지고 몇 컵이냐 물어보고 왜 그런 거임? <laughs> 어, 눈치는 개빨라. 바로 알았습니다. 지금 요것만 얘기했는데도 왜 그런 거임? 증거 뭐 들어간다. 무서워? 아 진짜 소름 끼치네 이거. 아니 이게 진짜 좋아하는 건가? 네가 예뻐서라는데? 사진 한 좀만 있다 보니까 이쁘면 그러면 막 해도 됨? 나도 즐기는 거 아니야? 시청자분 여기다가 화면 사진 좀 올려주세요. 지읒, 이읒 무슨 단어냐고 좀 물어볼게요. 아 니도 즐기는 거 아니냐고? 진짜 미쳤네 미쳤어. 오케이? 너가 팬 보냈던 건데 지읒, 이응은 뭔데?
오, 나 진짜 개소름해. 미친다 진짜. 엥, 내가 오케이야. 뭘 알아 모르겠는데? 아니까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? 야, 이런 말 어디서 배우냐? 어, 진짜 개싫다. 나만 이해 안 돼? 조심스럽게 잘 모으고 있습니다. 내가 알려줄까 그럼? 뭐 말하려고 이거? 사진 보내면 알려준대. 먼저 알려주면 보내줄게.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. 딜을 하고 있네? 이 와중에 밀당? 와 진짜. 와, 아니 이거 이런 거 어디서 배우나? 어, 이거 보소? 와, 아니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노땅로 니값하네. 일단 최대한 중딩스럽게 말 짧게 짧게 해가면서 일단은 절대 얘기 안 하네 이거. 이거 얘기해야 되는데 뭐 생각하냐? 계속 모른 척. 이거 진짜 힘들었겠는데? 터지네. 뭔지 얘기를 잘 안 하네. 이 사람 의심 진짜 많다 이거. 뭐야, 사귈 때 많이 들어 사귀었었어요? 저 뭐예요? 방송 카톡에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 이거 사귀었었어요 이 사람이랑? 처음에 애가 되게 순수해서 사귀었었다는데? 잠깐만, 착했었는데 점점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변했어요? 아니 뭐 얼마나 사귀셨는데. 일단 계속 물음표 날리면서 사귀었으면 이래도 되는 거 절대 없지. 일단 이해 안 되고 모른 척하면서 뭔지 계속 좀 끄집어 내볼게요. 저거가 나와야 좀 이게 진행이 될 것 같은데? 절대 얘기 안 하네. 와 진짜 이거 살짝 세게 나갈게요. 뭔지 말도 못하면서 센 척하기. 에스크 못 봤냐 그거 난데. 에스크는 뭔데? 아니, 뭐가 계속 나와. 에스크 뭔데? 에스크 캡처해서 여기 좀 올렸어요 카톡에다가. 뭐, 뭐예요? 센 척 니 나보다 잘 나가냐? 뭐냐 이거. 까도 까도 계속 나와. 일단 모르겠다 해 그냥. 에스크 어떤 거? 너만 보내는 게 아니라 넌 잘 나가서 뭔지 말도 못함. 발짝발짝 지그시 한 번 더 눌러주고. 아직도 웃어? 오 전화할래 이러고 있어. 에스크 좀 올려주세요. 와 씨, 미친놈이 이거. 아 진짜 이거 인증 받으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어? 난 그거라 말 안 했는데. 오, 이거 빠져나가는 거 보소? 그럼 뭐 어떤 거 말하는 거? 일부러 이거 빠져나가는 거 같은데? 와 전화하자? 너가 한 것도 아닌데 왜 너인 척함? 눈치가 좀 보통이 아닌 것 같아. 일부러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카톡 증거 안 남기려고 지금 전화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? 새 질문 이십칠 개 중 몇 개는 나래. 어, 그러니까 자기가 한 게 뭔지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하네요. 계속 아슬아슬하게 피해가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증거가 딱 하나만 나오면 바로 넘어가겠는데 너가 뭘 물어봤는지 알아야 대답하지 싫은데 하면서 좀 더 자극 들어갈게요. 뭐 대답도 못하면서 사진거리네. 아니 말투 뭔데? 에스크 뭔지 알려주면 알려준다고 카톡 좀 쳐주세요. 뭐 말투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? 뭔지 얘기도 못하면서 센 척하고 있네. 에스크가 뭔데 네가 알려줘봐. 키키야. 아 이렇게 하면 웃어야 돼? 눈치는 빨라가지고 아주 그냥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구만. 오픈 채팅에서 좀 놀아봤어? 알려주지도 못하면서 좋아 좋아. 와 절대 얘기 안 하네 이거. 뭐 내일 학교에서 보자. 쫄? 쫄았냐? 마법의 단어 썼습니다. 중딩한테 쫄 소리 나온다? 그럼 바로 그냥 발작 시작되거든요. 쫄면인 다 쳐드세요. 멘탈 보소? 쫄 맞네. <laughs> 한 번 더 마법의 단어. 쫄아서 못 데려다 주잖아. 에스크 뭐 보는지 대답도 못하면서 나 좋아하냐? 좋아하는 거 맞네. 뭔지 말도 못하면서 뒤에서 몰래 에스크 보낸 다음에 뭐 보낸지 말도 못하는 거 보니까 키가 키가 쪼는 거 맞네. 찌질하네. 센 척 맞네. 너 선배 누군데 나대냐고? 틀리만 한 거 아니잖아. 직접 말 못하니까 익명으로 몰래 남긴 거 아니? 맞잖아. 직접 말할 용기도 없으면 앞으로 센 척 하지 말아주라. 이거 진짜 신종변태인가 이거? 응 음성 메시지로 보내? 내일 딴 거 뭐하게? 내일 만나서도 아무 말도 못하니까 그냥 만나서 전화하자 할 거 아니야? 뭔지 말도 못하는데 즐길 게 없는데? 아 재미없다. 그만 독해야겠다. 와 근데 절대 얘기 안 하네 이거? 아니 시청자분 통화 녹음하면 안 돼요? 아이폰이라 녹음이 안 된다고요? 신고 당할까봐 직접적인 단어는 절대 안 꺼내거든요? 근데 전체적인 게 딱 봐도 지금 성희롱 계속하고 있잖아요. 그거 그냥 부모님한테 바로 얘기하시죠. 부모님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지 한번 물어보면 안 될까요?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심한데 이거 노땅로 이놈 자석. 사실 한번 부모님한테 말했었는데 또 저런 거라서 그냥 손절하면 안 되냐고요? 인스타 디엠 좀 주세요 시청자분. 진짜 기분 더러워서 그런데 성희롱 그만해달라 할게요. 와 계속 니도 좋아하면서 왜 이러냐 이러고 있네. 나 진짜 안 좋아하고 너무 싫어서 그만해주라.
육 학년 때 학교 자치위원회까지 갔었었어요? 근데 정신을 못 차린 거야 아직도? 걔네 부모님도 포기했는지 몇 달만 안 그러지 다시 하더라고요. 그럼 몇 달 간격으로 계속 하시죠. 와, 초딩 때부터 지금까지? 와, 지금 육 학년 때 사귄 건가? 와, 딱 발 빼는 거 보소. 여러 명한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네 이거. 생기부에 계속 신고했다고 남으면 좀 그럴까봐? 신고를 한 게 생기부에 남는다는 건 처음 듣는데. 생기부에 안 남는다는데요? 아니 이거 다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찝찝한데. 한 번만 더 끊어내주시고 안 되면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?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찝찝한 게 뭐냐면은 하지 말라니까는 알겠다는 식으로 내일 보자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하잖아요. 이게 진짜 찝찝한 거거든요. 저는 어차피 방송을 끄면 이 사람이 또 안 하는지 하는지를 나중에 시청자분한테 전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선배를 내세우는 게 방송 까도 괜찮을 것 같다고요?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방송 까는 거는 좀 별로라고 하셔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면 안 되나요? 그냥? 너무 찝찝한데? 그냥 봐주니까 정신 못 차리고 저렇게 계속 하는 거라니까요 진짜로. 아무리 사귀었었다 그래도 지켜야 될 게 있고 안 지켜야 될 게 있는데 말씀 안 드리고 계속 그냥 넘어가면 또 이래요 무조건. 아니면 선생님한테 말씀드리던지. 부모님께 계속 말씀드리기 좀 그렇다고요? 부모님이니까 더 계속 말씀을 드려야죠. 부모님은 그런 거 말씀을 안 드리면 오히려 더 속상해 하시지. 이런 걸 나중에 부모님이 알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렇게 소극적으로 하니까 이 사람이 계속 쫓아다니면서 계속 하는 거 아니야. 이거 봐. 야 키키키 이러고 있네. 너 어디 제보했냐? 디엠 존나 온다고?
이참에 들킨 거면 신고해요. 계속 당하시는 거보단 낫지요.
엄마께 말씀드릴까요? 생각해보니까 진짜 이렇게 끝내면 내일 위험할 것 같아서. 당연하죠. 말씀드려야죠. 부모님 이거 아셔야지.
제 딸이 이런 일을 당하고 저한테 말 안 해주면 억장이 무너질 것 같아요.
직접적으로 이렇게 거기 만진다며요. 그게 진짜 위험한 거지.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건데. 디엠 보고도 정신 못 차렸네 이거. 아, 말씀드리고 있다고요 직접? 좋아 좋아. 부모님한테 직접 전화를 좀 걸어서 저놈 자석 좀 어떻게 해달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진짜로. 지금 당장 어떻게 하지 않더라도 알고 계셔야지 뭔 일이 일어났을 때 바로 이렇게 대처를 해주시니까. 엄마가 내용 치면 안 되겠냐고 그러시. 아 진짜요? 전화 안 하고? 톡으로? 전화하면 일 커질까봐 그런가? 아 전화했는데 안 받아요? 쫄았네 저거. 쫄았어. 저 지금 방송 보고 있나 보네. 어떻게 흘러가는지 저 보고 있네 저거. 그럼 카톡을 한번 쳐주셔도 될 것 같은데. 쫄? 어머니가 전화 걸면 받지도 못할 거면서 아까 전화하자며.
가해자도 형사가 전화해서 서로 조사 나오라고 합니다. 학생이면 부모한테 먼저 연락합니다.
학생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, 경찰서 가는 거보다 더 무서운 거, 부모님 귀에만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 그냥.
A few inches later.
뭐 얘기 중이신가? 카톡을 안 치시는데 어떻게 할까요?
너 내 딸한테 말 걸지 말라 했지. 어딜 내 딸 몸에 손을 대 미쳤니? 네가 작년에 울고불고 그래서 자치위원회로 끝내줬구만. 또 같은 짓을 해? 나 니네 부모님 연락처 있어. 네가 내 딸한테 말한 거 내용 다 있고 그대로 보내드릴 거야. 너 내가 이거 그대로 갖고 학교에 뿌리기 전에 사과하고 다시 접근하지 마.
오! 내일부터 내 딸 등하교 같이 할 거니까 근처에 올 생각도 하지 마. 어머니! 상대방 부모님한테 쬐서 지금 바로 보내세요. 이놈 자석 아무 말도 못하네 지금. 읽지도 않네 저거 쫄아서. 어, 속 시원하다. 역시 이런 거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야 돼. 오! 어머니 자식 교육 다시 시켜야겠어. 오! 아니 근데 어머니 이름이 노땅로로 돼 있습니다. 어머니! 어머니 이름 좀 바꿔주세요. 사고 사고. 어머니! 그렇다 이거. 아니 메시지 삭제 안 되잖아. 물음표 날리고 있습니다 저거. 어머니! 이름 바꾸고 다시 보내세요. 노땅로는 제가 바꿨습니다. 물음표 실화냐? 아 그냥 딸이 해놨다 하면 되나? 어머니 이놈 자석 어떡할까요? 저거 정신을 못 차리네. 뭐 물음표로 날리고 있니? 부모님 핸드폰에 문자고 확인해라. 아 지워서 모르나 본데? 아 사진 한 번만 다시 올려주세요. 아 오케이. 이름 바꾸고 다시 보냈다. 일곱 장의 사진. 상황 안 되니?
미안해 안 그럴게? 그러면 안 되는 거 당연하고 전화 받아라. 어머니 전화 계속 걸어주세요 그냥. 너 촉법이라고 까불지 마. 법보다 무서운 게 피해자 부모야. 나이스! 맞습니다 어머니! 정확하십니다. 카리스마 넘치십니다. 그렇게 전화하지 않고 전화 왜 안 받니? 쫄면 먹니? 오, 내 딸 눈에 띄면 너도 끝날 줄 알아. 일단 많은 거 보소. 다른 애들한테 당연히 그러면 안 되고 일단 늦었으니까 내일 양쪽 부모님끼리 얘기 마저 나누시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꼭 말씀 나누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? 당연하죠. 내일 엄마가 쟤네 부모님한테 연락하겠다 하셨어요. 후기 진짜 꼭 보내세요. 저희 찝찝해서 잠 못 잡니다.
오늘 엄마랑 등하교도 같이 했고 등하교 시간에 어려움은 없었어요. 학교에서도 딱히 문제는 없었고 이게 밝혀진 게 있는데 저한테만 이런 게 아니고 제 친구 한 명한테도 그러고 다른 학교 육 학년 후배한테도 그랬더라고요. 또 오늘 교복 넥타이를 만지는 척하면서 다른 친구 가슴을 만졌다네요. 그래서 같이 신고할 생각 중이에요. 아무튼 어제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 어제 부모님께 말씀 안 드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감사합니다.